사무엘상 1장 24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우리 사람들은 일생을 살면서 부모와 자녀 사이에, 친구 사이에, 또 이곳저곳에서 곳곳 종종 약속을 할 때가 있습니다. 크든 작든 약속을 종종 하게 되고, 또 약속을 지킬 때도 있고, 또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그럴 때가 있죠. 특히 정치인들 보면 약속을 참 많이 합니다. 수십 수백 가지 약속을 하는데 실제 대통령이 되고 또 무엇이 되고 나서 보면 거의 약속대로 지키지 못한 일들이 종종 있어서 우리가 좀 공수표를 많이 남발한다 그런 말을 하고 공약이 공약이다라는 말도 종종 합니다. 사람들이 약속을 잔뜩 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을 우리가 실없는 사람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의 약속은 크든 적든 할 수 있는 대로 지켜줘야 하고, 특별히 사람이 하나님께 드린 약속은 어떤 경우든 지켜줘야만 하죠. 특별히 이제 서원 기도는 소위 약속을 전제로 하는 기도입니다. 그 전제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것을 이렇게 해 주시면, 해결해 주시면 저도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이렇게 응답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약속을 갚겠습니다라는 그런 이제 조건부의 기도, 만일이라는 이제 그런 것이 전제가 되어지는 기도입니다. 이 서원 기도에 대해서 전도서 5장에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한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혹시 서원 기도한 것이 있으면 또 하나님이 우리 서원 기도를 들으시고 그대로 응답하시고 복을 주셨으면 반드시 서원한 대로 갚아라 라고 말씀을 하죠. 그 전제가 분명히 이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내 서원 기도에 응답해 주셨으면, 하나님이 내 기도대로 해 주셨으면 또 약속한 대로 반드시 갚아라 라고 말씀을 하죠. 지금 한나는 하나님 앞에 1년 여전에 하나님께 간절히 서원 기도를 했죠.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약속대로 기도대로 사무엘이 태어나고 젖되기까지 기다렸다가 감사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예배 드립니다. 소 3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 이런 것을 가지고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표현은 아주 많죠. 찬송 부르는 것도 감사의 표현이고, 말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 표현이고요. 또 마음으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몸으로 또 우리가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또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것도 감사 표현이기도 합니다. 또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물질을 드려서 헌금을 드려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지금 한나가 엘리 제사장을 찾아가서 물질을 드리며 제사를 드리며 감사를 표현을 합니다. 감사할 때 이렇게 한나가 엘리에게 감사한 마음을 고백을 하죠. 우리 26절, 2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1년 이전, 2년 어전의 일을 지금 한나가 상기를 하면서 엘리에게 스스로 간증하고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한 1, 2년 전에 이곳에서 당신 곁에서 어느 날 기도하던 것을 당신도 아십니다. 내가 막 통곡하고 너무 슬피 우니까 엘리 당신이 나에게 술 취하지 말아라, 제정신으로 기도해라 라고 꾸짖고 권면했던 그 여인입니다. 내가 그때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아들 주시기를 기도했는데 당신께서 나를 축복하셔서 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당신께서 나를 축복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 아이가 바로 내가 드렸던 기도, 당신께서 나를 위해서 축복해 주셨던 그 아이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서원한 대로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라고 지금 엘리에게 자기의 이야기를 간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축복 기도하고 중보 기도해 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 또 서로 가족 간에 중보 기도하는 것, 혹은 목회자가 성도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 혹은 자녀가 연로하신 부모님 위해서 중보하며 축복 기도하는 것, 아주 중요한 일들이죠. 지금 이 한나는 1, 2년 전에 엘리가 자기를 축복하며 중보 기도했던 것을 기억하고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고 기도해 주었던 열매가 지금 이 아이입니다 라고 지금 엘리에게 보여주며 감사를 표현하고 있죠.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이제 종종 중보 기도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이름을 부르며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도 여러분 서로 서로 간에 기도 제목을 나누고 중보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특별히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목회자를 위해서, 특별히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공예배를 드릴 때마다 주일 예배 끝에 목회자들이 다 이제 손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하는 축도가 있는데, 이 축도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대제사장 이제 기도하는 그러한 아론의 축복 기도도 있고 또 바울의 축복 기도도 있는데, 하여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권위를 의지해서 손을 들어서 축복 기도할 때 이것이 하나님께 들으신 바 되고 또 성도들에게는 복으로 임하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아주 이 목회자들이 예배, 공예배 후에 축도하는 것은 아주 귀 여러분이 여기셔야 되고, 또 정말 마음으로 받으셔야 되고, 아멘으로 받으실 때 그 기도가 또 하나님 앞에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27절 말씀 보시면 한나의 간증입니다. 이 아이를 내가 위해서 기도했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응답하셨기에 그러므로 나도 그를 하나님께 드리러 왔습니다. 내가 평생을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자기 간증을 하고 응답을 하죠. 27절 말씀은 아주 간단한 말씀이지만 한나의 간증입니다. 간증이 뭐 1시간, 2시간 긴 간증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간증은 이 한나의 간증처럼 한마디로 똑 떨어질 때 있어요. 내가 1년, 2년 전에 하나님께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 아이를 주셨습니다. 엘리 당신이 보시는 이 아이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라고 아주 간단한데 명료하죠. 간증이 분명합니다. 뭐 초점이 없는 게 아니라 초점이 분명해요. 내가 몇 년 전에 하나님께 서원 기도했습니다. 아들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라고 엘리에게 간증을 하며 감사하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 아이를 내가 서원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기에 나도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 이 아이를 평생 드립니다. 라고 또 하나님께 감사로 자기 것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이 한나가 엘리에게 그런 간단한 간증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이때 엘리에게 이 아이를 맡기면 이제 평생 다시는 이제 자기 집에서 기를 수 없는 마지막 작별의 순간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근데 이때 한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첫 번째, 아, 아깝다. 내가 괜히 그때 그 기도했구나. 그 생각 들 때 있죠, 그죠? 정말 아깝구나. 이런 생각 들 때 있죠. 두 번째는, 아, 그때 내가 그런 기도 왜 했지? 뭐 실수했네. 아, 그런 기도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기도를 잘못했네. 두 번째 마음. 세 번째는, 아, 정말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세 가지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일 것 같아요? 한나가요. 예, 세 번째겠죠, 그죠? 물론 조금 뭐 인간적으로 이제 어린 아기니까 다시는 또 자기 품 안에서 품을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아쉬움, 섭섭함이야 인간이기 때문에 왜 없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기에 뭐 충분히 우리 상상할 수 있죠. 그런데 속으로 아이고 아깝네, 괜히 그런 기도했네, 이런 생각은 아마 한나에겐 조금도 없었을 거예요. 정말 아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평생을 드리면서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꺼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린 줄로 믿습니다.
그 후에 말씀을 쭉 보시면 또 다른 자녀들을 한나에게 여럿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무슨 기도를 하러 이곳에 오셨습니까? 여러분 각자 기도 제목이 있으시고 저는 저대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그 무슨 기도를 이 아침 간절히 드리면 좋겠습니다. 혹 여러분 마음속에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 1장을 쭉 며칠간 보았는데 이 한나의 기도를 보면서 어떤 하나님의 감동하심, 어떤 마음이 있다면 혹시 여러분 속에도 서원 기도를 드려보셔도 참으로 좋은 기도임에 틀림없습니다. 서원 기도의 전제는 분명한 거예요. 지금 나에게 그것이 없어요. 해결이 안 됐어요. 내가 할 능이 없어요. 그런 힘이 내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내가 간절히 소원을 두고 서원하여 기도하기를, 만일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내게 무엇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 땅에 있는 나에게 그것을 하나님이 이 땅으로 실제로 내게 주시면 나도 그것을 그 중에 얼마를 하나님께 이렇게 응답하겠습니다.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나도 하나님께 드립니다라는 이 소위 조건부 기도라는 거죠. 전제가 분명해요. 하나님이 해주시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해주시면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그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만큼 강력한 기도이고 또 그만큼 간절한 기도이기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몇 번은 너나 할 것 없이 서원 기도를 드릴 일들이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이 아침 서원 기도 드리고 싶은 그러한 마음의 감동이 있으시면 이 아침이든 또 요 근래 쭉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난주 잠깐 말씀드렸듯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며 제가 생각하는 교회 부흥의 어떤 모습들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이 교회에 주신다면 하나님 저도 이것 저것 이것 저것 이렇게 이렇게 꼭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함께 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부흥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개인, 가정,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며 혹은 서원하며 혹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간증이 한나처럼 풍성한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